어머, 이거 몇 시간 까신 거예요?
까야겠어. 어머나, 많이 까셨다.
응. 어?
많이 까셨네. 아니, 어머.
세상에나 이렇게나 많이.
나는 이게 너무 재주가 없는 사람 같아. 아무래도. 어쩜 이렇게 안 까지니?
우리가 하는 건 다 부서져.
그리고 막 거기에 막 다 들어가가지고 이거.
엉망진창이야. 엉망이야. 다 깨졌어.
난.
껍질이 그리 좁아.
예. 안 돼요?
까지 깨지고 요요 하면 되지.
이게 안 돼요, 이렇게 하면?
요러 갖고 요새로 요러 하면 되지.
어디? 아,
아. 아이고, 참, 그거를 그냥 억지로 그거를 뗄라 그러니 되나,
알 것 같이 소리는.
그래.
왜.
딱 돌에도 놓고 발에 딱 해가 까면 돼. 딱 맞추고 요러.
아, 그래. 소리라니까 잠깐.
돌에다가. 아, 이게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기긴 하네.
응.
어머니, 이거 굴 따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한 50년 됐어.
아, 그러면 지금 몇 살, 50살 아니셨어요? <laughs> 엄청 오래 따셨네요. 어머님 몇 년 되셨어요? 굴 따신 지?
울산 데가 30년도 더 됐다.
예. 그러면 제 30년 얼마 안 되셨네.
50년 50년 됐겠나.
그죠? 여기 50년 되셨고. 응. 30년이면은 얼마 안 되셨네.
나이 80이 넘는데.
아, 80 넘으셨구나. 엄마 다리 아파. 아.
봐.
다리가 너무 아파.
아,
이게 오래 앉아있어. 참 대단하시다, 진짜.
우리는 앉아 계실 동안 몇 번을 일어났다 앉았다 했니, 지금?
그렇다, 맞아.
<laughs>
다리가 계속 앉아있으니까 다리가 끊어질 것 같아. 엄마 다리 아파. 아.
봐.
다리가 너무 아파.
아, 다리가 너무 아프시겠어. 그치?
응, 허리도 아프고.
어.
어?
제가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데 어쩜 이렇게 오랫동안 앉아 계세요? 어디 다른 데 아픈 데는 없어요?
뭐 아픈 데가 무슨. 아픈 데가 생겨서 아무도 와도 안 오고 오르면 하지.
없어요? 아, 이거 이렇게 힘들게 해서 돈 벌어서 어디에 쓰세요?
어디서 아들 밑에 다 들어가지 뭐.
어?
애기들?
이 까가지고 박사 따고 석사 따고 다 했다 뭐.
애들? 어머머머머머. 아드님 어디 사세요? 서울에 있어요?
저라
서울에.
여기에 진짜로 그래 다들.
박사 다 하셨다잖아요. 어머, 대단하시다.
인하대 교수 하나 있고.
아, 교수로 계시고요?
힘들어도 자녀들 그렇게 뒷바라지 하느라고 힘든 줄도 모르고.
그래서 나이 80 넘더라 살아.
어머, 80이 넘으셨어요?
아이고 한 80서이나 되는데.
어머야.
아, 세상에. 이렇게 돈 버셔서 그거 뭐에다 쓰세요? 그냥 물어봤어요. 어디에 쓰시나 싶어서 했더니 자녀들. 이 굴 까가지고서는 장관도 시키고 박사도 시키고 다 그랬대요.
그러니까 어머니는 강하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역시 어머니는 강하다. 그래서 저는 솔직히 용돈벌이 하시는 줄 알았거든요. 그랬는데 아까 하시는 말씀이 자식들 공부 가르치고 또 교수도 만들고 뭐 박사도 만들었다고 이거 캐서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진짜 마음이 좀 숙연해지는 것 같았어요.
진짜 너무너무 고귀한 노동.
네.
기억이 사라지는 중, 계절이 오고 가는 중, 어린아이처럼 울고 싶을 때 생각나는 이름 있네. 내 생애 가장 아름다운 말, 그대.